빵, 우유, 계란, 시금치, 고기, 소고기, 돼지고기.
짜장면, 짬뽕, 탕수육, 라조기. 오십육 세로 나왔는데? 야, 성공이다.
여기 치매로부터 소중한 사람을 지키는 전화 한 통이 있습니다. 한국에서 치매 진단은 평균 이 점 칠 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검사를 안 하려고 그러는 경향이 많아요. 정말로 어떤 치매라든가 어떤 인지장애 같은 게 왔다라는 소리를 듣기가 두렵다, 싫다.
진단의 번거로움, 두려움으로 자꾸만 미루게 되는 치매 진단. 이 이 점 칠 년의 진단을 딱 일 분의 전화 한 통으로 해결하고 있는 오늘의 메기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세븐포인트원의 이현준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일 분간 말씀하시는 형태의 테스트를 통해 뇌 인지 건강을 측정하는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일 분간 말하는 테스트요?
알츠윈은 딱 일 분의 전화 통화로
의사의 진료가 당장 필요한 치매 고위험군을 선별하는 AI 기반 인지건강 측정 솔루션인데요.
특정한 곳에 방문을 하시거나 특정한 기기가 없으셔도 진행을 할 수가 있는 테스트입니다. 저희가 던진 한 가지 질문을 답변할 시간이 저희가 육십 초를 드리는 건데, 그 육십 초의 기간 동안에 속도가 어떻게 되시는지, 말씀에 대한 퀄리티는 어떻게 되시는지, 어떤 형식으로 조합을 하셔서 말씀하시는지, 전략적으로 어떻게 몇 가지 집단군들을 나눠서 말씀하실 수가 있으신지, 최대 스무 가지 정도의 요인을 저희가 분석을 합니다. 측두엽 능력이 떨어지셨는지, 아니면 전두엽 능력이 그러신지, 기억력과 관련된 부분인지 두루 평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 분간의 테스트처럼 보이지만 굉장히 많은 요인들을 분석을 하게 되어 있고요. 임상 연구로서 이제 나오는 현재 정확도로 말씀을 드리면 구십사 퍼센트 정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높은 판별 정확도와 빠르게 선별할 수 있다는 점 덕분에
여러 지자체, 복지관, 병원 등에서도 널리 사용되고 있는 알츠윈.
육십 초 동안 최대한 많이 말씀해 주세요.
빵, 우유, 계란,
시금치, 고기, 소고기, 돼지고기,
짜장면, 짬뽕, 탕수육,
모기, 파리, 매미, 제비.
오십육 세로 나왔는데? 야, 성공이다.
어르신이 원래 몇 세시죠?
원래 나이는 팔십오.
지금 인지나이 보면 현재 팔십오 세로 나와요.
내 나이 그대로네. 다행이다. 어, 이것도 좋은데? 내가 뭐 일일이 좀 알 수 있게끔 해주잖아. 그래서 좋다.
아무 없어도 혼자서 할 수 있는 거니까 좀 더 많이 할 것 같은데요.
기존 치매 진단 환경을 뒤흔들고 있는 메기, 이들이 고위험군 선별에 주목한 이유는 뭘까요?
사실 치매 조기 진단이 되면 얻을 수 있는 효과는 굉장히 많습니다. 우선 요양원에 입소하는 비율이 오십오 퍼센트가 줄고요. 조기 진단이 되게 되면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입소 시기를 늦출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빠른 치매 고위험군 선별은 치매 치료에 굉장히 중요한 열쇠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치매를 하나의 질병으로 이해하고 있는데요. 사실 치매는 두통 같은 일종의 증상입니다. 두통을 일으키는 원인이 수없이 많은 것처럼 치매의 원인도 아주 다양해요. 이 중 퇴행성 질환인 알츠하이머병을 제외하고 대부분의 치매는 조기 발견 시 치료가 가능하거나 악화를 막을 수 있는데요. 안타깝게도 진단은 늦어지는 실정입니다.
지금의 치매 진단은 수동적입니다. 치매 진단 프로세스가 세 개로 되어 있습니다. 치매 선별이라고 해서 약 십오 분에서 사십 분 정도 되는 테스트를 간호사분들이시나 이제 이런 분들께서 앞에서 문답형으로 진행을 하시고요. 한번 선별이 되신 분들은 의료진이 한 1시간 정도 여러 가지 영역에 대한 테스트를 진행을 하시고요. 그 이후에 이분이 치매다라고 하는 확정을 내시게 됩니다. 치매 검사를 받는 장소까지 오셔야 검사가 진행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들 때문에 치매 검사가 광범위적으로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는 그런 현실이 있는데요. 그 구조로는 어르신분들께서 지금 내가 이게 치매 증상인지 아닌지 모르는 그런 현상, 그리고 치매 검사라고 하는 것이 이제 주는 심리적인 장벽을 뚫을 수가 없습니다.
바로 이 장벽에 균열을 내기 위해 나선 이들. 가장 먼저 한 일은 국내 최고 치매 전문가의 연구실 문을 무작정 두드리는 거였죠.
저희의 뒤에는 김기훈 교수님이라는 아주 든든한 의료 전문가가 계십니다. 중앙치매센터장을 역임하신 분이시고 최고의 치매 전문가 중에 한 분이십니다. 제가 몇 번 찾아뵀습니다. <laughs> 저희가 하고자 하는 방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수십 년 쌓아온 김기훈 교수의 연구를 바탕으로 알츠윈이 탄생했습니다.
이들의 첫 바람대로 지금은 전국 지자체 병원 복지관부터 생명보험사에서도 만나볼 수 있는데요.
경기 치매 안심센터에서 각 노인정과 어르신들께서 이제 오실 만한 곳들에 포스터를 붙였습니다. 그 포스터에는 특정 전화번호가 있어서 그 전화번호에 전화를 걸면 테스트를 진행하실 수 있게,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치매 안심센터에 갈 필요도 없이 그 자리에서 어느 시간대에 자기가 원하는 곳에서 할 수 있도록 저희가 만들어 놨고요.
이 일 분의 전화는 약 육 개월 만에 치매 고위험군 팔천여 명을 찾아냈습니다. 게다가 그 효율성도 입증했는데요.
경기도 고양시 동구 치매 안심센터는 알츠윈 사용 전 일 년간 센터 전체 직원 열두 명이 투입돼 삼천 명의 치매를 진단할 수 있었지만 알츠윈 도입 후에는 단 일주일 만에 오백 명의 선별을 마칠 수 있었고 직원도 딱 한 명만 투입됐어요.
빠른 선별의 실마리가 된 거죠. 이들이 치매 시장에 던지고 싶었던 메시지는 무엇이었을까요?
반드시 개혁돼야 되는 부분이 앞단에서 screening을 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각 지역구마다 십만 명이 사실 혼자 살고 계신데 그 분들을 이 치매 관리권으로 끌어들이려면 결국에는 저희 같은 디지털 솔루션이 이분들의 검사를 가장 빠르게 시작을 하고 빠르게 관리를 받으실 수 있도록 하는 게 가장 저는 이상적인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다가올 수밖에 없는 치매와의 전쟁에서 훨씬 더 잘 대비할 수 있지 않겠나. 제가 이 시장에 주고 싶었던 긴장감은 지금의 진단 프로세스로는 숨겨진 인지저하자를 선별할 수가 없지만 이 부분은 반드시 바뀌어야 한다입니다.